자, 지금 영상 또 하나 나가는데 이건 재무제표에 관한 거하고 이제 주식하는 방법의 정석. 예. 여러분들이 이제 초보자들은 사실은 뭐 주식 대충 생각합니다. 뭐 좋은 기업 사놓으면 되지, 뭐, 어? 그죠? 내가 손실 나 있으면 가져가면 되고 수익 나면 판다고 이렇게 하시겠지만 이 주식시장에는 타짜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무서워하셔야 돼. 어, 밖에서 보는 거와 전혀 달라요. 그래서 처음에 매우 우, 제가 꼬시는 거 아닙니다. 아, 위험스럽게 혼자 하기보다는 조금 싼 걸로 해서 일단 매매도 해보시고, 또 제가 그 무료로도 많이 가르쳐줘요. 모르는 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죠? 뭘 모르는지 모르니까, 아, 이거 이분 이거 보니까 이거 모르는 것 같은데 그러면 가르쳐준단 말이에요. 좀 배우면서 하세요. 아까워하지 마시고. 그건 뭐 수익에서 다 뽑아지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꾸준히 본다고 되는 게 아니야. 실제에서 꼭 필요한 것들이 요소들이 많아요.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거. 그래서 오늘은 재무제표하고 어, 주식 투자의 정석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시청하시고, 예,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어, 어제 제가 원격으로 저기 재무제표 보는 거 봤거든요. 재무제표. 근데 이제 재무제표를 봐야 돼요. 봐야 되는데 내가 얘기하는 거는 주식 투자를 할 때 재무제표에 너무 의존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재무제표에서 기업 성장성이나 가치성을 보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이유가 어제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예를 들어서 어, 여기 보면 이런 재무 형태가 있잖아요. 첫 번째는 여기 재무제표의 형태는 지난 거란 얘기예요. 음, 새로운 공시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래서 가장 확실한 방식은 공시에서 확인하는 게 제일 좋다. 공시에 보면 감사 보고서가 있어요. 이렇게 마우스가 끄고, 그죠? 감사 보고서가 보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잖아요. 얘를 보는 게 제일 정확한 거예요. 시기가. 왜냐하면 감사 보고서를 제출을 안 하면 상장 폐지 사유에 들어가죠. 또는 감사 의견 거절을 당했다든가 그러면 하여튼 감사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감사 의견 거절도 제출하지 않는 거와 동일합니다. 그러면 감사 보고서라는 것을 제출을 했으면 공시에 올라갈 수 있을 테고 그것은 날짜가 있을 거란 얘기예요. 우리가 일 년 전, 이 년 전 기업 분석 아무리 해봤자 소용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이 제일 확실한데 제가 하나 열어드릴 이유는 뭐냐면 감사 재무제표를 그렇게 봐야 될 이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 이유를 제가 증빙을 해드릴게요. 네이버에 보시면 이게 사람들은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모릅니다. 그러니까 단어 자체를 몰라요. 근데 여기다 기술적 분석을 넣어볼게요. 기술. 여러분들이 차트를 써서 매매를 하는 것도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는 거야. 음, 기술적 분석. 즉 기본적 분석은 투자를 하기 전에 내가 이것을 선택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기본적에서 찾는 거고, 장이 시작이 돼서 주가가 움직이면 기본적은 버리는 거예요. 일도 사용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일, 한 개도 사용하는 게 아니란 얘기지. 무조건 기술적으로만 가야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기술적으로 가는, 기본적이 아예 없는 것들도 있을 수는 있으나 그래도 뭐 지수를 본다든가 비트코인을 본다든가 이런 것은 기본적 분석을 기업의 회계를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기술적으로 가는 거죠. 그럼 기술적 분석을 제가 여기 저 자동 검색어가 있네. 놓고 어 지식 지식백과를 눌러볼게요. 지식백과, 백과사전에서 두산백과 걸 열을게요. 예. 이거는 이제 해석을 잘못하면 엄청난 오해에 빠지게 됩니다. 해석을 잘못하게 되면. 사람들은 이거를요, 엄청 우습게 알아요. 이거를 지금 내가 설명한 거를. 음, 이거 엄청 중요한 건데 우습게 한다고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내용이 우리가 백과사전에 써있다 그래서 그런 하나의 기록이에요. 그것이 무조건 되는 건 아니에요. 그죠? 그냥 기록일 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국어사전에 아니면 백과사전에 찾아보니까 뭐, 어? 어, 배가 아픈데 무슨 뭐 예를 들어서 뭘 먹으면 좋다 이런 게 있잖아. 그런 게 써 있어. 이 약초는 어, 배앓이에 좋고 배 아픈데 좋고 어, 이것을 먹으면 어, 장염에 좋다. 그러면 그걸 먹어요? 우리 약국 가서 약 먹잖아요. 그죠? 그게 효과가 더 좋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써있다 해서 거기 있는 내용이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이게 써있으면 어 그럼 그 약초를 먹으면 무조건 낫나? 더 좋은 거는 약이잖아요. 그렇게 우리 병원 가거든. 근데 그렇게 보시란 얘기야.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참고만 해보시라 이거야. <clears throat> 여기 보면 뭐 거래량 보고 뭐 예측하는 방법, 이건 맹신하는 사람들이 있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그런 거 다 필요 없고요. 필요 없고 요 정의가 중요해요. 주가는이라는 정의가 있어요. 항상 반복적으로, 항상이라는 단어가 있고 반복하여 변화하는 속성이, 속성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죠? 예, 국어 공부하듯이 공부를 해야 돼. 주가는 항상 반복하여 변화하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지? 여기까지 중요해요. 이거. 주가는 반복하여 변화하는 속성이, 속성이라 그랬어요. 원칙이라고 안 했어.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성격을 속에 갖고 있기 때문에 재무 상태가 나쁜 기업의 주식이라도, 이거 중요해요. 요게 포인트야. 아, 요게 포인트야. 요거를 제가 색깔을 좀 달리해서 강조를 하기 위해서 요거를 제가 선으로 작게 거들게요. 때문에 요까지, 요까지, 요까지는 속성이야. 주가에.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야. <clears throat> 재무 상태가 나쁜 기업의 주식이라도 매매 시점을 잘 포착하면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것을 전제로 한 분석으로, 그죠? 요까지, 요까지. 과거의 주가나 거래 정보를 이용하여 일정한 추세가 시작된다는 시기를, 주가나 거래량 정보를 이용한 일정한 추세가 시작되는 시기를 결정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 그 문구가 세 개로 바뀌었네. 세 개로 나눠져 있네. 그지? 그러니까 주가는 항상 반복하여 변화하는 원칙이 아니에요. 속성이라고 그래요. 그런 속에 있는 성질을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무 상태가 나쁜 기업의 주식이라도 재무제표를 볼 필요 없는 이유예요, 이게. 그지?
재무제표가 나쁜 종목이라도, 그죠? 어, 해석하면 그거잖아요. 재무제표가 나쁜 종목이라도 주식의 매매 시점을 잘 포착하면, 즉 매수할 위치를 잘 포착하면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한 분석이다. 즉 싼 값에 사서 찍고 나가는 값이라든가 이런 데서 사서 수익을 올릴 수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하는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주가의 거래량이나 주가, 주가라고 그랬어요. 거래량이 아니에요. 주가나 거래량 정보를 이용하여 일정한 추세가 시작되는 시기를 결정하는 데 문제가 있다. 아니, 저, 저 뭐야. 시작하는데 결정하는데 뭐, 뭐, 그 목적이 있다 그랬어. 추세가 시작되는 시기를 결정하는데, 즉, 찍고 빠져나가는, 예, 주가가 찍고 나가는 그 시기를 결정하는, 즉, 우리가 찍고 가는 데에서 매수를 하잖아요. 그것을 결정하는 데 목적이 있다. 자, 이 핵심이 뭘까? 기업의 분석이 들어있을까요? 아니란 얘기예요. 그죠? 아니란 얘기예요. 이거를, 아니, 아니, 이거를 뭘, 내가 그랬잖아. 뭐라고 지적해 주는 게 아니에요. 이거 백과사전에 있는 거고 내가 얘기했잖아. 이게 원칙이 아니라 그랬잖아. 그지? 배앓이 할 때 우리 약초가 써 있어. 이 약을 먹으면, 이 약초를 먹으면 배앓이에 좋다. 거기 좋다라고 나오잖아. 배앓이에 완쾌된다라고 안 나와 있어요. 배앓이에 좋다. 어, 혈압에 좋다. 어, 그죠? 그렇게 나와. 좋다라고 나와요. 약초를 보면. 근데 이 주식 공부도 해석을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원칙의 기본적 분석이라는 거는 실제로 내기가 아니라 이것이 어, 대한금융투자협회에 에, 여기 어디 있더라? 강좌. 예, 이거 이거 옛날에 이 만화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지. 예, 이 만화가 옛날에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예, 이게 없어졌어요. 이 확대를 좀 해볼게요. 제 얘기가 아닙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한국금융투자협회에서 나왔던 만화입니다. 이건 내 얘기가 아니에요. 나는 초보 때 이 만화를 봤어요. 지금 만화가 없어요. 저작권 때문에 그런지. 이게 당시에 이제 이 만화를 해서 한 번씩 열어봤더라. 특별한 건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에 이게 나와. 주식을 하려면 기본적 분석을 먼저 한 다음에 기술적 분석 일과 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 분석을 먼저 하고, 기본적 분석이라는 건 뭐냐면 경제, 경제부터 보고, 그 다음에 산업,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기업이에요. 근데 경제나 산업은 지수가 지표로 표시가 돼 있잖아. 차트로 돼 있죠. 그 차트를 보게 되는 거죠. 맨 마지막 기업 분석. 기업 분석에 들어가는 거는 기업의 재무제표와 이익이에요. 그래서 재무제표라는 것은 비에스라서 대차대조표라고 합니다. 비에스. 예, 이게 대차대조표라고 하고, 하나는 피엘이라서 손익계산서를 따지죠. 피엘. 그러니까 요거는 기업의 자산 상태, 자본 상태. 자본은, 자본은, 너 자본금 얼마 갖고 장사하려고 그래? 어, 내 돈, 내 돈, 내 돈 자산, 어, 나 지금 삼, 오억 갖고 하는데 지금 한 대출 받아서, 어, 이억을 더 받았어. 그래, 칠억 갖고 있어. 자, 대출을 받은 거는 부채에 해당하죠. 그래서 자본이라는 것은 내 돈과 빌려온 돈을 합친 게 자본이에요. 그것은 비에스에 들어가는 거예요. 비에스에. 알았죠?
이것은 비에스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근데 내 장사를 했어요. 자, 매출이 얼마 나왔고, 경비를 얼마 썼고, 전기료가 얼마 나왔고, 차량 감가상각비가 어떻고 저떻고는 다 영업의 이익을 위해서 쓰는 돈이기 때문에 그것은 손익계산서라고 그러죠. 이건 손익계산서. 예, 이건 손익계산서. 이건 대차대조표. 이거는 손익계산서. 자, 어느 기업이, 어느 기업이 대차대조표를 보니까, 대차대조표를 보니까, 아, 기업이 자산이 백억밖에 안 돼. 기업의 자산은, <clears throat> 시가총액은, 어, 자산이 백억밖에 안 돼. 시가총액은 칠백억이야. 오씨, 육백억이 과다, 과다 계산이 됐네? 과하게 계산이 됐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아, 자산은 백억밖에 안 되는데, 어, 여기가 이 제약, 그러니까 제약회사라는데, 어, 이게 씨, 약의 임상실험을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팔리는데 뭐 매출이 천억씩 나와. 어? 자산은 백억밖에 안 되는데, 어이씨, 영업이, 약이 개발이 돼서 영업을 잘해가지고 매출이 천억씩 나오고 수익금이 삼백억, 사백억이 나와. 그럼 사백억이 나왔다면 이 기업의 가치는 백억과 사백억을 더하면 오백억이 되겠죠. 그죠? 어쩌면 이천억이 나와서 기업의 가치가 천백억이 되고, 그럼 자산은 백억이야. 그럼 천이백억이 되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 주가 시가총액이 칠백억이야. 그럼 삼백억이 사백억이 저평가된 거죠. 어, 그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기업의 재산이 어떻고 이것만 볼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항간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기업의 자산이 백억인데 부채가 백억이야. 그래서 자산이 이백억이야. 야, 이것이 기업 부실하네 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실수죠. 실수입니다. 그건 따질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예요? 영업이익이에요. 그거는 손익계산으로 들어있죠. 그러니까 재무제표를 간단하게 보는 방법은 그겁니다. 비, 우리가 감, 재무제표를 볼 때 감사보고서에 써있고, 보면 매 기업 뭐 총 자산 얼마, 부채 얼마 이렇게 써 있어. 그럼 대차대조표야. 아, 그지? 그럼 뭐 기업의 순 자산을 따지려면 총 자본에서 부채를 빼면 자기 돈이 나오는 거잖아. 그지? 어, 기업주의 돈이 나오지. 총 부채에서 자본에서, 자본에서 자본금이 얼마인데 거기서 빚만 빼면 순수한 자기 돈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어려운 게 아니야. 근본적으로 주식의 기업 가치를 보려면 재무제표로 해서 손익계산으로 봐야 되는 거야. 음, 이, 이 기업의 실적이 늘고 있나 적게 있나, 그지? 늘고 있나 적게 있나. 기업의 자산이 변동 크지 않아요. 그죠? 결국 영업을 장사를 잘했냐는 손익계산서에 있는 거야. 그거는 단기, 단기, 분기 순이익이라고도 하지만 보통 단기 순이익, 단기 손손실이라거든요. 그렇다면 기라는 거는 일기, 전기, 후기 그렇게 하거든. 일기, 이기 이렇게도 하고. 그런 기라는 것은 어, 육 개월 기준이에요. 일 년에 일, 사, 일기, 전기, 후기에서 일기, 이기에서 육 개월치, 육 개월치 회계를 하기도 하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잠깐 우리가 생각할 게 뭐냐, 이동평균선 값이야. <clears throat> 이동평균선. 전기, 후기의 전기라는 거는 육 개월이라니까 육, 육 개월은 어, 한 달이 일요일 빼면 며칠 거래하죠? 이십 일 거래하죠. 이십 일은 뭐예요? 한 달선. 육십 일은 일, 사분기, 이, 사분기 하잖아. 삼 개월선. 이십 일씩 삼 개월이면, 아니 한 달이 토요일날, 일요일날, 금요일, 토요일 빼면 이십 일 맞잖아. 자, 삼 개월치. 삼 개월치. 회계상에서 삼 개월치. 전기, 우리 일, 사분기, 이, 사분기, 삼, 사분기, 사, 사분기 하잖아. 일 년 사로 나눠서. 분기 실적 그러잖아요. 그건 뭐예요? 육십 일. 육십 일선이 생각나네? 그러면 한 달이 이십 일이고 육 개월이면 얼마야? 백이십이지. 백이십 일 일일선 가정, 가격 이동평균선이 생각나죠. 그러니까 전기는 백이십, 후기 백이십, 합친 게 이백사십. 그지? 보조지표에 여러분들 가격 이동평균선에 이십, 육십, 백이십, 이백사십 쓰잖아. 그게 바로 이 분기, 이, 저 회계 기간을 따진 거라고. 어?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기업의 주가가 어떻게, 어느 위치에 있느냐. 아, 그런 식으로 가는 거지. 자, 그런데 기업의 주가가 실적이 좋아서 올랐어. 어, 어? 이동평균값 위에서 놀어. 어. 그게 이제 <clears throat> 한 육 개월 동안 그렇게 놀았어. 그럼 실적이 육 개월이 반영이 된 거지. 돼 있는 거지. 근데 그렇게 보는 거죠. 알았죠? 지금? 그래서 <clears throat> 대차대조표 손익분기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저건 자산이야. 변동성이 별로 없어. 비에스는. 대차대조표는. 근데 피엘은 변동성이 많아요. 영업비용도 쓸 수 있고, 그죠? 어떤 감가상각이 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그죠? 그런 일이 많아요. 장사가 또 안 될 수도 있고, 잘 될 수도 있고, 그죠? <clears throat> 또 기업, 기업의 어, 직원을 감원시켜 가지고 이익을 또 만들 수 있고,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매출로 인한 영업이익, 영업자산이고, 또는 내가 감원을 시켜서 경비를 줄여서 이익을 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여하튼 당기 순이익의 수익을 봐야 되는 거야. 이해되죠? 그것만 보면 돼요. 복잡할 필요 없어요. 이거 회계된 거는 지금 거의 다 말씀을 드렸어요. 상세, 상세, 회계는 상세적으로 들어가면 <clears throat> 자동차 감가상각비 뭐 그런 거 구체적으로 이제 어, 그건 어느 항목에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그런 것까지 알 필요 없고, 그냥 주식하는 사람이면 대차대조표가 있고, 아, 손익계산서 당기순이익이 어떻게 됐냐 이것만 보면 돼. 그거 다 일일이 언제 봐요. 그죠? 그냥 간단한 예로 이제 이런 것을 할 때, 어, 이게 요거 아까 내가 봐, 보여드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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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요 해석을 잘해야 돼. 음, 이 사람들 이런 게, 이런 거 있으면 <clears throat> 믿지도 않아. 어, 믿지도 않는다고. 내용 뭐 우습게 알지 뭐. 이거 해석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구를. 어, 그냥 대충 보고, 어, 거래량을 하는구나. 그렇게 한다니까. 어, 그지? 얘 문구가 셋으로 나눠, 나눠져 있어요, 분명히. 공부는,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야. 국어 공부하듯이. 요거 한 문구, 그죠? 어, 그죠? 두 문구, 두 개의 문구, 세 개의 문구, 세 개의 문구가 되어 있어요. 그죠? 그림을 표시하면 이렇게 한 문구, 그지? 두 문구, 세 개의 문구로 나눠져 있다고요. 이 해석을 잘해야 돼요. 세 개. 사람들은 여기서 아, 거래량으로 하는구나 이런다고. 그게 아니라니까. 저 파랗게 표시되는 주가는 항상 반복하여 변화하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 해석을 잘해야 돼.
반복해서 전화, 전환하는 그 속성이란 단어를 하지. 성질을 갖고 있다. 아, 그런 속의 성질을 갖고 있다. 재무상태가 나쁜 기업이라도 매매 시점을 잘 포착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서 그것을 그렇다고 믿고서 주식을 사는데, 노랗게 표시된 과거의 주가 특 속성이 있으니까 과거의 주가의 거래, 주가 나야 주가 거래량만 있는 게 아니라고. 주가 변동, 주가 변동이나 거래량 같은 것을 보고서 일정한 추세가 시작되는 시점을, 일정한 추세가 시작되는 시기를 결정한다는 얘기는 주가가 올렸, 이거 지선이면 찍고 나가는 타이밍을 들어간다는 얘기겠지. 그러면 여기서 일정한 추세가 시작된다는 건 하락 추세에서 하락 추세가 시작된다든가 상승 추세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어, 그 시기를 결정하는 데 목적을 갖고 있다. 즉 주가 상승하는 시기가 어느, 어느 시기냐. 아? 그지? 추세가 시작되는 이라고 했어요. 또. 그지? 시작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죠? 맞죠? 시작이 됐잖아. 시작은 뭐예요? 찍고 나가는 시기. 요게 시작이지. 기준봉 생기고 저후에가 시작이 아니잖아요. 내 말이 맞아요? 틀려요? 여기 써있잖아. 추세가 시작되는 시점이면 찍고 나가는 위치고, 장대음봉 생겨서 기준봉이 생겼다는 얘기는 시작된 시기가 아니잖아요. 맞죠? 이 해석을 잘해야 된다니까. 진짜 잘해야 돼. 국어 해석하듯이 해야 돼. 주가는 항상 중요하니까 반복하는 거야. 주가는 항상, 예, 어서오세요. 항상 반복하여 변화하는 속성이 있다. 속의 성질이 있다고 여기 써 있어요. 그죠? 예, 속의 성질이 있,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이제 문구, 한 문구야. 주가는 항상, 항상, 항상이라고 써요. 반복해서 변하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재무 상태가 거기서 내용이야. 그럼 어떤 걸 대상으로 하냐 이거지. 재무 상태가 아무리 나쁜 기업이라도 매매의 시점을, 즉 사는 시점을 잘 포착하면 수익을 올릴 수 있다. 그래서, 그렇지. 내가 잘 사면, 싸게 사, 잘 사면 수익을 올릴 수 있는데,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하느냐 이거지. 어떻게 하느냐. 그게 노랗게 써 있지. 과거에 주가 같은 거, 뭐 주가 거래량만 있는 게 아니야. 주가 등 그것이 차트에 써 있겠지. 어, 그런 거 정보를 이용한다 그랬어. 가져온다 안 했어. 그냥 이용한다 그랬어. 이용해서 일정한 추세가 시작되는 시점이라서 요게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야. 요게 일정한 시, 추세가 시작되는 시점에서, 그지? 요거 써있잖아. 시작되는 시점이라 했잖아. 주가가 내려오다 시작되는 데는 찍고 나가는 데잖아요. 거래량 터지고 하는 게 아니잖아. 그 시기를 결정하는 데 목적을 갖고 있다. 그게 바로 기술적 분석이다. 결론은 뭐냐면 이 문구를 조합해 보면 이거에 이거 찍고 나가는 값을 결정하는데 목적이 갖고 있다. 그지? 어. 요거 매매 시점은 잘 포착하여 수익을 올릴 수 있다. 이건 매매 수익에 관한 거예요. 매매법. 쌀 때 사라. 근데 어떻게 하느냐? 어느 때냐? 일정한 추세가 시작이라고 했어요. 추세가 시작되는, 상승을 시작할 때, 상승이 된 후가 아니에요. 예. 차트 기법은 상승된 후죠. 예.
이거는 내 얘기가 아닙니다. 백과사전에 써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증빙하려는 거야. 재무제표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되죠. 여기 보면 이제 이런 거 해석할 때 잘못하면 어 이렇게 해서 읽어보면 대충 그냥 이렇게 훑어 읽으면 어? 거래량 정보밖에 눈에 안 들어와. 주가 나라는 특징은 없어요. 그죠? 주가도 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주가 변동을. 그죠? 그래서 중요한 건 추세가 시작되는 요게 중요해요. 요게 시점. 추세가 시작된다는 얘기는 하락 추세였다가 예, 하락 추세였다가 상승이 나가는 시작되는 시점에서 공략하는 결, 그 시기를 결정하는 그 시기, 이걸 결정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다. 그지? 기, 차트 기법에는 거, 시작이, 시작 지점이 아니죠. 급등된 다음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어, 이거 중요하니까 내가 강조해서 쉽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주식 공부는 내가 어느 문서를 볼 때 만약에 해석을 잘못하면요, 헛걸음질을 엄청 하게 돼요. 음. 그래서 이걸, 이걸 주의해야 돼요. 기술적에 대해서. 여기도 보면 주가나 거래량의 흐름을 분석하여 미래의 주가를 예측하는 방법이라고 써 있어요. 그럼 주가의 거래량, 주가나 주가, 주가하고 거래량은 어디에 써 있죠? 차트에 써 있지. 그지? 근데 이거 누구야, 그 존닌가 그 무슨 증권 투자회사 그 대표가 차트는 gamble이라고 그러더만? 그 사람은 이걸 안 봤나 봐. 아, 그 사람 공격, 저기, 저격하는 게 아니에요. 어, 광고에 이렇게 나오더라고. 차트를 보는 거는 gamble이래. 어, 그리고 이거 누구야, 그 유명한 그 유튜브 하시는 분도, 그분도 그거 얘기하더라고. 거기에 반박을 하더라고. 나도 반박을 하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차트는 gamble이 아니에요. 기술적으로 가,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차트를 보는 방법이나 행위가 문제지. 어떤 식으로 보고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근데 나 차트를 봤어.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차트 열어봤어. 그건 본 게 아니야. 이 시, 시점을 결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일정한 추세가 시작되는 시기를 결정하는 데 목적을 가져야 될 거 아니야. 그 봤어. 차트를. 내가 결정을 못했어. 그건 본 게 아니지. 이 지금 빨갛게 줄친 거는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상승을 시작하는 이라 써 있잖아. 이게 여기가 이거야. 이거 이거 그지? 근데 여기서 가가지고 이렇게 장대음봉이 나오면 이건 시작되는 시점이 아니잖아요. 여기에 위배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 갔다가 또 내려왔어. 어, 내려오는데 난 놓쳤으니까 내려오다가 어 얘가 나갈 때 살 거야. 그치, 이것도 해당이 되는 거지. 이게 뭐야? 여러분들 많이 하는 눌림목 매매. 아, 근데 이게 중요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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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고. 왜 갑자기 도일 선생처럼 내가 목소리를 내지? <laughs> 어, 그죠? 어, 이게 이게 이거 이거, 이거 설명하는 이거라고요. 이게 근본이에요. 그래서 기술적을 지금 지금 재무제표에 대해서 기본적 분석, 재무제표에 너무 의존하지 말라는 데서 연장이 나온 거예요. 내용은. 이해했죠? 예, 여러분 학습을 하셨어 지금. 재무제표 장이 딱 시작되면 재무제표는 볼 필요 없어요. 주식을 이미 샀다면 사기 전에 내가 살 건가 말 건가요. 근데 실적이 있어서 얼마큼 갈까, 그거는 이제 보통 value라고 그래, value. 어. 그 기업의 실적 가치, 가치를 영어로 value라 그래, value. 어, 기업 value가 얼마야. 그래 전문가들이 또 아는 척해서 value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현재 나와 있는 데서 영업이익, 아, 부동산 값이 올랐어. 그럼 기업의 가치는 올라갔지. 당연히 올라갈 수 있지. 어? 근데 그건 팔려야 하는 거 아니야. 어. 그건 팔려봐야 아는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영업 실적은 바로 나온 거 아니에요. 그 실적이 올라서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서 주가. 주가당, 주가 이익이 그거지. 수익이 발생한 거를 주식수로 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기업, 그런 거 몰라도, 용어 몰라도 된다고. 그냥 알면 돼. 야, 동네에서 장사를 했는데, 마을 조합에서 장사를 했어. 그냥 마을 회관에서 마을 사람끼리 장사를 했어. 어? 여름에 딸기 좀 공동으로 수, 저 해서 장사를 했더니만, 어이씨, 한, 했더니 한 이백만 원 벌렸어. 수익금이. 복숭아 따서, 아, 저, 복숭아 아니라 딸기, 딸기를 심었다가 팔았는데, 어, 이백만 원 수익이 났어. 한, 거기 열두 명이 참가를 했어. 그럼 이익을 나눠야 될 거 아니야. 수익금 나누기 주식수. 그게 주가당 이익이지. 그지? 그, 이 재무제표가 나오기 전에 주가에다가 이 주, 한 주당 주가 이익을 더하면 그 value가 나오잖아. 기업 가치가. 저 뭐 주식의 가치가 나오잖아. 그지? 어. 보면 우리가 영어 좀 비피에스, 이피에스 뭐 그런 걸 쓰잖아. 어? 이피에스. 이게 쓰잖아. 이거 영어 있어. 용어 있는 나는 몰라. 아, 난 저런 거 알 필요도 없는 사람이고, 그거는 넥타이 메고 일하는 사람끼리 지들끼리 통화할 때나 쓰는 게 일반 개인이 알 필요는 없어. 자, 쉬운 방법. B가 들어가면 뭐요? 아까 비에스라고 그랬잖아. 그지? 기업에 B자가 들어가면 뭐예요? 자산을 표시하는 거예요. 되게. 되게. 쉽게 외워 그냥. E는 뭐예요? 수익에 관한 거. 어, 영어가 써있는데, 씨, 아이, 몰라, 에이. 그래요. B자가 써있네? 어, 다른 콤 얘기니까 저거 자산을 나타낸 거네? 그래요. 그냥 이렇게 외워. 그죠? 어, E자, B자가 안 써있고 다른 게 써있어. 근데 E자, 어, 이거 수익을 나타낸 얘기구나. 이 피에스까지 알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그지? 기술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이거 뭐가 필요해. 그래서 사람들은 차트로 운영을 하니까 우리가 재무제표를 뭘 안 보는 줄 알아. 응? 나는 이걸 전공한 사람이에요. 어. 그러니까 주식하는 사람이 뭐 이런 거 알아서 뭐 하게 필요 없어. 체결 잘하고 직구는 안 한다고 잘 파, 사고 팔기만 하면 돼. 차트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차트를 보는 방법이 아까 얘기했지. 여기 써 있잖아, 백과사전에. 하락을 하다가 추세가 시작되는 시점에서, 음, 시점에서. 근데 내가 놓쳤어. 갔어. 어, 그때 주가 계속 가요? 갔다 떨어졌다 하잖아요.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죠? 어, 여기 떨어졌다 올랐다 하잖아. 이렇게. 어, 또 여기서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어, 또 가잖아요. 중요한 거는 이런 시점에서 잘 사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시점에서. 이런 데서만 잘 사면 되는 거예요. 이게 쉽지 않지. <laughs> 알았죠? 야, 이해했죠? 예. 아니, 오늘 훌륭한 공부. 이거 주식, 저기, 초보 공부방에 넣어줘야겠다. 재무제표를 여기서 공부하다니. 자, 일단 요거 영상 하나 또 딱 만들어줘서. 이런 거 밖에다 유튜브에다 올려주면 그 맥심인 줄 아는 거예요. 이게 이만한 저까지 천년까지, 우리 천년까지 지식이 있잖아요. 그지? 주식하는데. 유튜브에다 올려줬잖아요. 뭐 기법이 됐던. 이런 거는요, 우리 실내에서 쓰리박 끌고 다니잖아. 그 밑에 있는 거야.
쓰리바바닥 밑에 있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근데 알고 있으면 있으면 좋지. 어. 그러니까 이, 이런 거를 하나 알면, 아, 저번에 강의 들었더니 재무제표를 그렇게 열심히 볼 필요 없고 핵심은 요 나가는 데서 사는 게 목적이구나. 그 백과사전에 써 있는데 가만히 보니까 차트 기법은 거래량 터지고 사네? 시작 시점에서 사는 게 아니네. 이걸 개인들은 분간을 안 합니다. 아셨죠? 예를 들어서 뭐 분석기술 뭐 배우고 싶다면 나중에 돈 벌고 독학할 수 있으면 해보시고, 지금 당장 수익 내는 거, 에이치티에스 쓰는 거, 그 다음에 체결 연습. 음, 분명히 장중에 여기 뜨는 거 있잖아. 여기 왼쪽에 이 자, 자동에서 뜨는 거, 이런 것도 모의계좌를 해서 손매매도 이렇게 체결을 해야 돼요. 체결이라는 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만주를 사는데 백 주씩 사야 되는 거야. 걸쳐놓으면 안 돼. 백 주가 매수되다 말면 걔를 취소시키고 다시 사-, 백 주를 사야 돼. 아, 걸쳐놓고 하면 안 되고, 파는 것도, 그리고 만주 됐어. 또 파는 것도 해봐야 돼. 백 주씩. 백 주 팔고, 모의계좌는 언제든지 리셋돼요. 내가 오늘 삼천만 원 빌렸어. 모의계좌를. 수익 날려 하지 마요. 걔를 또 어이, 갔더니 천오백 됐어. 그럼 다시 리셋하면 돼요. 없어져요. 다시. 어. 그러니까 체결 연습만 모의계좌 잘 쓰셔. 수익을 내려 하지 마세요. 모의계좌는. 체결 연습에 적극 활용하시고. 분명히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나중에 차익을 할 때 엄청난 돈 차이가 나옵니다. 예, 여러분들 체결 잘했죠? 지금까지 이 방송에서 체결 한번 해보십시오. 야, 이거 씨, 장난 아니네. 옆에는 똑같이 매수했는데 옆에는 수익금이 예를 들어서 천칠백인데 아니면 이천사백인데 나는 씨 천구백만 원밖에 안 되네. 이거 뭐가 문제인지? 체결. 체결에 따라서 수익금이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어제도 저기 저, 절절이님 방송 계시지만 그때 자동을 열고 계셨다고. 그거 올라가는 거 못 봤지. 나는 봤지. 아. 지금 나는 못해. 그지? 그거 해서 구백팔십만 원 수익 받네. 그지? 구백팔십삼만 오천 원. 구백팔십만 원. 아까 좀 전에 그 저기 그 나 그분은 라이브 일 방송 회원이 아닌데 이 방송 데이트레이딩 쓰시는 분인데 얘기를 했거든 아침에. 그들이 나갈 일 있다고 좀 팔았대. 절반 정도 팔아놨대요. 근데 내가 얘기가 공육이사를 쓸 줄 알았으면 안 팔고 갔었을 거 아니야. 파니까 날라갔대. 그게 아니라 자기가 나가니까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냥 대충 팔았겠죠. 공육이사를 쓸 줄 알았으면 공육이사 예약을 해놓고 나왔으면 위에서 때렸을 거 아니야, 이지. 근데 분명히 만 천 원 이상에서 매도 치라고. 그러니까 에이치티에스 사용법을 모르니까 그 공부를 해야 된, 해놔야 된다니까. 이런 그, 그 사람들은 자기가 아는 범위가 없기 때문에, 예? 내가 뭐가 필요하고 뭐가 불필요한지를 모르니까, 그지? 그래서 잘 팔았어. 어.